안녕하세요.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 자, 방울토마토 꽃을 보고 있습니다. 자, 여기도 방울토마토고, 자, 여기는 이제 일반 토마토 좀 이제 굵게 좀 커지고 있습니다. 자, 방울토마토 꽃도 보고, 자, 여기도 이제 방울토마토가 이제 씨앗이 막 맺히고, 아, 열매가 요렇게 이제 자, 달리고 있어요. 자, 여기 방울토마토 꽃도 있고, 꽃도 많이 피죠. 꽃도 피고, 여기는 이제 또 뭐 가지꽃도 피고, 가지꽃은 이렇게 이제 자, 분홍색으로, 제가 아주 좋아하는 분홍색이네요. 자, 요쪽에 보면 이제 삼십오 일, 제가 농사진 지 삼십오 일 만에 자, 오이, 오이가 이렇게 컸고, 호박도 이제 수확할 때가 됐어요. 여기도 이제 오이가 있고, 자, 이쪽에도 한번 볼까요? 자, 아, 여기도 오이가 있네. 이것도 이제 수확해도 되겠네. 자, 좀 비틀어졌어요. 자, 여기도 호박. 자, 뭐 오이꽃도 좀 한번 볼까? 오이꽃이 다 어디 갔지? 다 떨어지고 열매를 맺고 있네. 자, 호박은 그리고 뭐 호박에 대한 시가 재밌는 게 있죠. 애기 업은 꽃을 본 적이 있냐, 뭐 이렇게. 호박은 자, 애기를 업고 있다, 뭐 이런 얘기인데, 자, 여기도 호박이네. 자, 여기는 오이. 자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오이꽃 보려면 여기 이제 오이꽃. 오이꽃에 여기도 오이꽃이 이렇게 있고, 오이가 마-, 마디마다 열려요. 그러니까 너무 많이 열려서 자기들이 떨어져 이제 힘드니까. 자, 이렇게 맺혀 있죠. 자, 그리고 옆에 고추밭도 볼까요? 자, 이렇게 보고, 이제 고추밭도 이렇게 있어요. 고추가 달린 게 있나? 자, 이제 고추 제게 좀 늦네. 이제 꽃 피고 이렇게 방아다리가 나오죠. 여기서 이제 이렇게 꽃이 있고 열매가 맺어요. 요 이제 방아다리가 있고 양쪽에 방아다리가 있잖아요. 야, 밑에는 이제 순을 다 따주면 되죠. 이제 순을 따주면 또 잘 달려요. 자, 여기 밑에 이제 따주고, 여기도 좀 따주고, 아래 좀 따주고 해서 위에 이렇게 해서, 자, 고추나무. 자, 여기도 이제 고추가 어느 정도 달렸어. 자, 다음 주면 먹겠네. 고추도 달린 거 보니까. 자, 여기도 방울토마토 꽃 피고 열매가 맺죠. 지금 삼월, 아, 오늘까지 삼십오 일 정도 됐어요. 삼십오 일 되니까, 자, 오이도 따고, 여기도 방울토마토 얘는 좀 더 크네. 자, 방울토마토가 이렇게 커요. 자, 꽃 피고 이제 뭐 엄청 달리겠어요. 뭐 엄청 따먹을 수 있어. 자, 요 옆에는 뭐 심지 않은 감자지가 나온 거예요. 감자지가 나왔어요. 여기도 내가 오이 또 이렇게 심어 놓고, 자, 여기는 좀 늦게 심어 가지고, 자, 이렇게 됐고, 아, 여기도 이제 고추 있네. 여기도 이제 고추 어디 갔어? 어, 고추. 아, 여기 있구나. 고추도 있고, 고추 다 있고. 자, 여기도 또 호박 또 심었어요. 호박 여러 군데 심었어. 호박이, 자, 여기도 이제 달렸어. 자, 호박 달리고, 여기는 뭐 여러 번 보여도 상추밭, 상추밭이고, 여긴 파 좀 있고, 뭐 샐러리하고 뭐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쭉 전체적으로 보면, 자, 이제 무성하죠. 여기 토마토도 이제 이렇게 있으면 요 새순, 요런 순은 따주면 돼요. 농사짓기 아주 요것만 따주면 돼. 그러면 뭐 주말 농장 진짜 할 거 없어. 여기 이제 주인께서 물도 여기 주변에 만들어 놓고 이렇게 뭐 밭도 꾸며주니까 오월 삼일, 오월 일일 이때 모종만 갖다 딱 심으면 돼요. 그럼 저절로 커. 그럼 태양과 바람이 그냥 키워주죠. 인간은 할 거 없어. 풀만 몇, 몇, 몇 번 뽑아주면 돼. 풀 뽑아주고, 풀 뽑기 싫으면 멀칭 해주면 되고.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했지만 토마토 이런 데는 이게 올라오는 순을 다 짜줘야 돼요. 이걸 이 곁순을 따줘야 돼. 이거 안 따주면 너무 퍼져. 자, 요걸 계속 따줘. 그러면 토마토가 한정없이 커. 일 미터 넘게 커. 그럼 거의 계속 달리는 거야. 토마토 쭉 달리지. 자, 여기도 토마토 좀 꽤 크죠. 저기 있는 알도. 자, 쟤도 알이 좀 굵어. 이제 뭐 다음 주면 익을 거야. 자, 이렇게 해서 주말 농장을 또 기록해 놓습니다. 기록해 놔야 또 다음에 보죠. 여기는 죽어서 제가 참외를 나중에 심었어. 참외가 잘 안 돼서 여기 참외 두 개 심고, 요거는 여주를 심어 놨어요. 여주. 아, 나중에 뭐 여주 달리면 여주도 먹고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주말 농장을 간단히 봤습니다. 자, 여기 뭐 금방 우거졌어요. 자, 오이 따서 오이 냉채도 해 먹고. 자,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.